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여 놓았죠. 선조의 무능이 7년간의 전쟁을 하게 하고 강제동원, 후쿠시마 오염수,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어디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김준혁입니다. 오늘은 임진왜란의 발발, 일본의 조선 침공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의 전국시대를 통일한 이후에 새로운 고민에 빠집니다. 자기하고 전투를 벌였던 많은 다이묘들, 그리고 그 사무라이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거에 대한 심각한 고민이 생겼죠. 당시 자기를 도와줬던 상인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대규모 무역상들은 단순하게 일본 안에서만 돈 벌고 싶어 하지 않고 명나라, 그리고 더 나아가 유럽까지 일본 군대가 진출해서 그곳을 점령해서 자신들의 식민지로 만든 이후에 엄청난 돈을 벌고 싶어 했죠. 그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자, 이제 저 무사들을 거느리고 조선으로 나가고 명나라로 나가고 거기에 대해서 인도로 가자고 제안을 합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도 솔깃하죠. 그래서 아예 아시아 전체의 최고 사령관, 최고 지도자, 아니 왕이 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자신과 함께했던 군사들, 또 자신에게 대항했던 군사들 다 모읍니다. 무려 28만에 이르는 거대한 대군을 모아서 조선 침공작전을 전개해 나갑니다. 명분은 그렇습니다. 야, 우리 명나라 칠 거니까 조선 너희들은 길만 빌려줘라. 그것이 그 유명한 가도 정명이죠. 길만 빌려주면 우리는 명나라 정벌하겠다. 니네들 길만 빌려주면 한 명도 죽이지 않을 거야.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여 놓았죠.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1진, 2진, 3진 대규모 군단을 펼칩니다. 1진은 고니시 유키나와, 2진은 가등청정 가토 키요마사, 3진은 구로다 나가마사, 흑전장정이라고 하는 이 세 명의 장수들을 편성을 하고 대마도에 집결을 시킵니다. 1592년 4월 12일 그날 밤에 드디어 일본 군대가 조선으로 침공을 합니다. 일본 수군이 부산 앞바다에 1592년 4월 13일 새벽에 도착을 합니다. 새카맣게 몰려드는 그 수군들을 조선 군사들이 발견을 하게 됩니다. 사실 제대로 준비가 안 돼 있었습니다. 200년 동안 평화체제가 있었고 일본이 조선을 침공한다는 이야기 분명히 존재했었지만 무능한 선조가 조선의 군대로 하여금 일본을 방비하게 하는 역할을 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일이었죠. 국가 지도자가 무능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는 거 우리는 역사 속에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선조의 무능이 7년간의 전쟁을 하게 하고 조선 백성들을 매우 고통스럽게 빠뜨리게 한 것입니다. 고니시 유키나와 군대는 호언장담을 합니다. 저 부산성 내가 점심 먹기 전에 다 파괴하고 군사들 다 죽이고 편하게 점심 먹겠다. 그런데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밤새 공격에도 정발 장군과 부산진 군사들이 항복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고니시 유키나와는 동래성으로 가게 됩니다. 동래성 장군이었던 송상현에게 큰 나무판을 가지고 길을 비켜달라. 너희들 나와서 싸울 거면 싸우고 아니면 길을 비켜줘라 라고 붙여놨죠. 그랬더니 송상현 장군이 딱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이 죽는 것은 쉬우나 길을 비켜주는 것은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서로 전투를 하게 되죠. 송상현 장군과 그 군사들 정말 목숨을 걸고 싸웠지만 일본의 군사력, 조총으로 무장된 일본의 군사력을 당시에 이길 수 없었습니다. 처음 보는 무기였거든요. 사실은 활을 맞으면 바로 죽지 않아요. 그런데 조총은 맞음과 동시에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조선 군사들이 충격을 받았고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동래성도 함락되고 부산성도 함락됐죠. 그리고 일본군은 그대로 치고 올라갑니다. 여러분이 너무 잘 아는 탄금대에서 신립장군의 무모한 전투로 인해서 무려 8,000명이나 되는 기병이 단 일순간에 사라지게 되죠. 결국 우리는 20일 만에 한양도성이 함락되는 그런 슬픈 역사를 맞이하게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슬픈 역사를 이야기하느냐, 왜 패전의 역사를 이야기하느냐? 일본의 침입은 앞으로도 계속 있을 예정입니다. 우리가 당시처럼 무능한 지도자와 그리고 국방에 대한 제대로 된 생각이 지금도 없다면은 우리는 또다시 일본의 침입에 당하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새로운 것을 준비해야 됩니다. 다시는 일본의 침입이 없도록 임진왜란 초반처럼 패배 역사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음 이 시간은 이순신 장군의 왜란을 준비하는 과정과 그리고 그의 마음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